주식으로 일억을 만드는 방법은 이억을 투자하면 된다는 우스갯소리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옛날부터 부동산, 부동산 하는데요. 어, 부동산 하면 누구나 아파트를 떠올립니다. 주식해서 망한 사람은 있어도 아파트 사서 망한 사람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만큼 아파트는 수십 년간 부자가 되는 하나의 엘리트 코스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아파트는 하나 더 사고 싶어도 취득세, 종가, 보유세, 폭탄, 양도세도 많이 나오고 대출 규제도 있고, 이제 아파트는 현금 부자가 아니면 그림의 떡처럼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파트의 대안으로 오피스텔을 많이 찾으시는데요. 요즘에 오피스텔은 생각보다 수익성이나 환금성이 좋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제가 친한 부동산 공인중개사 하시는 분들이 저희 호텔에 오시면 세 번을 놀라시는데, 한 번은 호텔에 관광객들이 너무 많아서 놀라시고요. 또 시설이 어, 이렇게 좋은데 분양가가 너무 싸서 놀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실제로 저희가 수익률이 지급되는 것을 보여드리면 그 금액이 너무 커서 세 번을 놀라시거든요. 요즘에 오피스텔이 너무 비싸져서 수익률이 한 이 퍼센트 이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마이너스인 곳도 많고요. 저희는 객실 하나가 오억 팔천에서 육억 정도 하는 객실이 있는데 전용이 구 점 삼 평이고 실사용 면적은 베란다까지 포함해서 열한 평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 정도 퀄리티의 객실을 딱 보여주면 오피스텔은 무조건 십억이 넘을 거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십억짜리 오피스텔이 월세 이백만 원 받는 게 쉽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십억짜리 오피스텔을 오억을 대출받아 가지고 월세 이백만 원 받으면 이자 내고 나면 거의 끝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육억짜리 객실을 삼억 육천 대출, 육십 퍼센트 대출 받고 이억 사천 정도 실투자를 하면 통장에 삼백만 원이 매달 들어옵니다. 그리고 대출이자 백오십만 원 내고 나면 나머지 백오십 정도는 실제 순수입이 됩니다. 오피스텔 같이 오억을 투자했다고 하면 월 순수익, 이자 내고 순수익만, 어, 삼백이십에서 삼백삼십 정도고 오피스텔과 큰 차이가 납니다. 왜 이런 큰 수익률 차이가 날까요?